반갑습니다. 땡초입니다. 아따, 여기 오랜만에 올라왔습니다. 여기 산이 하도 높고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기는 진짜 한 두 달, 한 달 반, 두 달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이쪽 산은 여기 세 통이 있는데 이쪽은 이제 채밀 때 오고 오지 않으려고 오늘 올라왔습니다. 일단 오늘 올라온 목적은 이 말벌 방지망, 장수말벌 방지망이라고 해야 됩니다. 뭐 등검정 말벌들은 한 마리씩 들어가지만도 뭐 그거는 토종벌이 다 이기기 때문에 전혀 관계없고, 솔직하게 장수만 안 들어가면은 피해 없습니다. 작년에 채밀 안 했던 통인데 올해 꽉 찼네. 종잣벌 되라고 꿀도 얼마 없어서 채밀을 안 했던 통입니다. 이렇게 산마다 저는 종잣벌을 한 통씩 두기 때문에 남들보다 벌을 좀 더 많이 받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장수말벌 방지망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이게 5.9mm 그리고 옆으로가 9mm인가 그렇습니다. 이게 딱 토종벌만 딱 통과하는 그런 크기입니다. 근데 이게 그냥 쑥쑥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조금 들어가는데 애를 먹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통을 설치할 때는 꼭 이렇게 밑에다가 이렇게 틈을 좀 주라는 겁니다. 예전에 제가 한 2년 전에 이 장수말벌 방지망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더니 어떤 한 분이 가을에 채밀하고 나서 꿀이 없더라, 애들이 드나드는 게 활동이 힘드니까 꿀이 없더라고 그런 말씀을 엉망 섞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분은 영상을 끝까지 안 봐서 그런 말씀을 제게 한 겁니다. 저는 분명히 이 망을 설치할 때는 밑에를 공간을 좀 띄워주라고 분명히 설명을 드렸는데, 그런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안 보고 그냥 말벌 망망 몇 밀이냐고 물어보시고 이걸 사다가 해주신 것 같아요. 맞습니다. 이 망이 벌 드나드는데 애들이 조금 힘들어 합니다. 힘들어 하는 대신에 장수말벌들은 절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아따, 밑에 틈이 엄청 많이 벌어졌네. 내년 되면 쫙 갈라지겠는데. 그리고 장수말벌들은 강군한테는 오지 않습니다. 꼭 약군들한테 와서 피해를 주고 가더라고요. 지난번에 왔을 때 엄청 약군이었는데 이 통도 이제서야 탄력을 좀 받았나 봅니다. 지금 탄력 받아 가지고 올해 채밀은 좀 힘들지 않나. 그리고 지금 시기에 어느 정도 꿀이 차 있어야 됩니다. 이제 채밀까지 약 한 2달 정도 남았는데 지금 시기에 꿀이 얼마 안 차 있다. 그럼 2달 만에 꽉 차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이 통에 들어보지 않고 꿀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, 이 두드려 보면 묵직한 소리, 이런 소리가 돼야 됩니다. 밑에 이런 울림 소리, 이런 둥둥둥둥 이런 소리가 나야지만이 꿀이 꽉 찼다는 겁니다. 올해 이 통은 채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 옆에 올해 이 작년에 단비가 와가지고 통을 망가뜨리고 그때 장마철에 한번 왔더니 담비가 사람한테 막 달려들 기세를 하길래 저도 깜짝 놀랐던 곳입니다. 올해 또 담비가 올 거라 생각은 하는데, 아유, 여기 좀 피해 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올해 토종꿀 농사가 대체적으로 잘 될 것 같은데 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제 벌들이 좀 게으른 벌들만 가지고 있는지 저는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, 꿀이. 여기가 위험한 데입니다. 이렇게 낭떠러지. 아따, 등검쟁들 무지하게 옵니다, 진짜. 잡아도 잡아도 뭐 한도 끝도 없습니다, 진짜. 여기도 장수말벌 방지망 설치해줬고, 어김없이 방지망을 설치하고 밑에는 살짝 띄워주고 다른 공간으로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벌들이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그럼 처음부터 구멍을 작게 하지 왜 그렇게 크게 해가지고 이걸 굳이 막아주냐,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거는 여왕벌들이 처음에 벌이 들어와 가지고 교미도 해야 되고, 벌들이 처음에는 폭밀기라는 게 있습니다. 꽃들도 많이 피고 꿀이 많이 들어오는 시기, 그 시기에 활발하게 움직여 줘야 꿀들이 차는 거지, 뭐 처음부터 작은 구멍으로 토종벌만 딱 다닐 수 있는 구멍으로 하게 되면은 조금 움직임이 둔하고 벌 들어오는 것도 좀 작게 들어오더라고요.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. 저는 구멍을 처음에는 이렇게 크게 해줬다가 이렇게 막고 있습니다. 이 통도 이렇게 두드려 보면은 지금 위쪽만, 위에만 꿀이 있고 한 중간 밑으로는 꿀이 아예 없습니다. 이것도 한 2달 남은 기간 동안에 조금이라도 더 채울 수 있게끔 채울 수 있길 바래 봅니다. 이상 너무 높게 올라 가지고 날도 덥고 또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산에 또 가서 영상거리가 있으면은 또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